벤토나이트 다바걸 쇼핑하울, 티벳핀턱슬랙스 등 총 5가지 옷의 솔직 후기를 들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다바걸 티벳핀턱슬랙스, 지금 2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52,500원 상당의 슬랙스를 38,900원에 득템할 기회. 핀턱 디테일로 세련됨을 더한 슬랙스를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다바걸 케신브이니트가 놀라운 48% 할인가로 32,700원 정가에서 17,000원의 득템 기회. 지금 바로 다바걸에서 부드럽고 따뜻한 니트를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다바걸 세리엔플라워원피스 DH1545060 2 40% 할인된 32,800원에 화사한 플라워 패턴 원피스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2위입니다. 다바걸 쇼플딥셔링블라우스, 지금 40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7,000원 블라우스를 16,200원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확인하고 예쁜 스타일 완성하세요. 1위입니다. 다바걸 츄렛데님투피스, 지금 20% 할인된 54,000원에 만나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득템.